이투스 모의고사 확률과 통계 4점 문항 해보겠습니다. X집합은 6개짜리 원소고 Y집합은 4개짜리 원소입니다. X에서 Y로 대응되는 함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때 치역과 공역이 같을 확률. 그러니까 이 6개가 이 4개의 빈틈없이 다 배치가 된다, 뭐 이런 얘기죠. 우선 뭐 모든 경우는 간단합니다. 함수의 전체 경우의 수는 공역의 원소가 4개니까 4의 6제곱입니다. 자, 이제 치역과 공역이 같은 경우 한번 따져보도록 하죠. 지금 현재 공역의 원소가 6개이기 때문에 X에서 Y로 대응되되 Y에 지금 1, 2, 3, 4가 있단 말이야. 그지? 예, 그러면 6개가 4개의 빈틈없이 대응이 되는 경우는 첫 번째, 3개를 묶어서 한 놈에 대응되고 1개, 1개, 1개 이렇게 대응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우선 이 공역의 원소 1, 2, 3, 4 중에서 3개짜리에 대응되어지는 원소를 결정합니다. 4가지겠죠. 그래서 1이 결정되었다고 치면 1은 3개에 대응될 거고 나머지 2, 3, 4는 여기 1개, 1개, 1개 1대1 대응이 되는 식으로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자리에 3개가 들어갈 텐데 그게 몇 가지면 6시 3가지죠. 6개 중에 3개 섞어가지고 골라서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그럼 얘네들은 전부 다 1에 대응될 거고 나머지 원소 4, 5, 6은 2, 3, 4에 1대1 대응이 되면 되니까 곱하기 3 factorial이 됩니다. 6시 3이 얼마니 하면은 20이죠. 곱하기 4 factorial이다. 이게 첫 번째 경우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럼 두 번째 경우는 정역의 원소에서 공역의 원소에 대응되는데 이번에는 3개, 1개, 1개, 1개 말고 2개, 2개, 1개, 1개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역시 아까와 마찬가지로 Y에 있는 집합 중에서 2개에 대응되어지는 원소를 먼저 결정합니다. 1과 2가 결정되었다고 치고요. 1이 2개에 대응되고 2도 2개에 대응된다고 치면은 남는 3, 4는 1대1 대응이 되는 수밖에 없죠. 얘네들 대응시키는 방법은 자동적으로 2 factorial 되는 거고요. 그럼 1에 대응되는 원소를 결정하는 게 6시 2가지, 그 다음에 2에 대응되는 원소를 결정하는 게 4시 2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6 곱하기 2 factorial이고 얘는 지금 얼마냐면 15고 6이죠. 이 녀석하고 두 개를 서로 더해야 되기 때문에 공통인수를 좀 끄집어내 보겠습니다. 이게 3 곱하기 2고 2 factorial이고 15고 3 곱하기 2니까 3, 2하고 여기 2까지 해서 요 놈까지 합치면 4 factorial이단 말이야. 그러면 15 곱하기 3이 45고 나머지는 4 factorial 이렇게 적으면 될 것 같다고. 자, 그럼 확률은 아까 모든 경우가 얼마였었지? 4의 6제곱. 분자에는 이거랑 이거랑 둘이 서로 더할 거 아니겠어? 그럼 65 곱하기 4 factorial인데 자, 4가 하나 약분되면 4의 5제곱이죠. 더 이상 이 분모는 지금 2의 10제곱이란 말이에요. 이게 분모는 항상 2의 거듭제곱이니까 2가 한 개 더 약분되면 더 이상 약분이 안 됩니다. 분모는 2의 9제곱 512가 되고 65 곱하기 3이 분자가 되겠어요. 195가 되겠군요. 자, 보기 중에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29번 x는 마이너스 5부터 5까지 확률 변수고 y는 0부터 5까지 확률 변수다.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small fx, y의 확률 밀도는 small gx다. 그 다음에 x가 n-에서 n까지 확률은 항상 k 곱하기 n이다. 자, 이 n이 지금 모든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0부터 1까지는 k고 1부터 2까지는 2k고 2부터 3까지는 3k고 뭐 이렇게 나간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이 fx는 y축 대칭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조건들을 만족하는 적절한 fx 대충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X의 범위는 마이너스 5부터 5까지인데요. 지금 이제 이 확률 밀도함수의 값이 k, 2k, 3k 이렇게 나가니까 분명히 1차 함수 형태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직선의 형태로. 0에서 1까지의 둘러싸인 넓이가 k고 1부터 2까지 둘러싸인 넓이는 2k고 2부터 3까지는 3k고 3에서 4까지는 4k고 그 다음에 4에서 5까지는 5k고. 자, 이게 fx인데 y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좌우 대칭형 있게끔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지. 그러면 마이너스 5부터 5까지 이 둘러싸인 넓이는 확률 밀도 함수니까 당연히 넓이가 1 돼야 될 거 아니겠어요? 이쪽 부분 넓이 총합이 15k고 왼쪽도 15k니까 30k가 1이 돼야 된다고. 그럼 k는 30분의 1이 분명하죠. 자, 두 번째 gx는 fx를 적당히 y방향 a만큼 평이동시킨 그림이다. 그 다음 요 그래프를 y방을 적당히 평이동시켰다. 그러면 0부터 5까지만 정의되는 함수가 y인데 얘는 아까 이 직선을 적당히 평이동시켜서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고 얼마만큼? a만큼. 그치? 그래서 0부터 5까지 a에다가 더하기 fx꼴 이런 꼴이단 말이에요. 그럼 아까 이 절반 넓이가 얼마냐면 2분의 1이잖아. 그럼 당연히 이것도 2분의 1일 거고 얘도 2분의 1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5 곱하기 a가 2분의 1 되는 거니까 a는 10분의 1이 분명합니다. 자, 그리고 질문 내용을 보면 뭐니 하면은 y가 0에서부터 2까지 확률이에요. 그럼 0부터 2까지 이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시오가 질문이니까 아까 fx는 0에서 2까지가 3k였고요. 그 다음 얘는 높이가 10분의 1, 밑변 길이가 2니까 이건 10분의 2가 되겠지? 그러면 3k랑 10분의 1을 더해주면 되는데 k가 얼마였습니까? 30분의 1이었습니다. 그럼 3k는 10분의 1이고요. 얘는 10분의 2고요. 두 개 더해주면 10분의 3이 답이 되는 거죠. 분모분자의 합은 13입니다.
30번. 6명의 서로 다른 학생이죠. 사람이니까 다른 사람입니다. 같은 종류의 사탕을 나누어줍니다. 14개를. 아, 중복조합이군요. 각 학생은 적어도 한 개의 사탕을 받는데 짝수번 학생이 홀수번 학생보다 더 많은 사탕을 받는다. 뭐 예를 들면 1번, 2번, 3번 이렇게 있으면 말이지. 1번 학생이 만약에 한 개를 받아요. 그러면 2번 학생은 무조건 2개 이상입니다. 만약에 3번 학생이 2개를 받아요. 그러면 4번 학생은 무조건 3개 이상이 되는 거고, 5번 학생이 만약에 2개를 받아요. 그러면 얘도 3개 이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남는 사탕이 몇 개 남죠? 이런 경우라면 1, 2, 2, 5고 8이고 해서 13개군요. 그러면 한 개밖에 안 남네요. 남는 한 개는 홀수번 학생이 가져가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반드시 짝수번 학생이 나누어 가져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기준은 뭘로 잡을 것이냐 했을 때 기준은 이 홀수번 학생들이 받는 사탕의 개수가 기준이 되겠다 이거죠. 자, 그럼 기준에 따라서 몇 가지 경우를 나눠보죠. 첫 번째, 1번 학생, 2번 학생, 홀수번 학생이니까 3번 학생, 5번 학생이 만약 한 개, 한 개, 한 개를 가져가는 경우라면은 2번과 4번과 6번은 최소 2개, 2개, 2개는 가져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이 한 개, 한 개, 한 개로 딱 고정이 되어 버리면 최소 2개씩 주고요. 그러면 사탕이 몇 개 남습니까? 9개를 썼으니까 5개가 남았죠. 남은 5개를 반드시 짝수번 학생들만 나눠 가져야 돼요. 홀수번 학생은 이미 한 개, 한 개, 한 개로 고정시켰단 말이야. 그러면 세 사람에게 중복 허용해서 5개를 나눠주는 케이스니까 3H5가 되고요. 이 경우는 7C5, 7C2가 되어서 21가지라는 경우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만약에 1번, 2번, 3번, 5번 학생이 한 개, 한 개, 한 개가 아니고 2개, 한 개, 한 개인 경우라면은 이러면 2번, 4번, 6번이 3개, 2개, 2개는 가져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한 학생이 지금 홀수번 학생 중에 한 명이 2개를 가져가는 경우예요. 자, 이런 경우면은 2개 가져가는 홀수번 학생을 결정하는 게 세 가지고요. 그런 다음에 최소 이렇게 나눠줘야 되니까 지금 현재 홀수번 학생이 4개, 짝수번 학생이 8개를 썼기 때문에 몇 개를 썼냐? 12개를 썼잖아. 그럼 남은 것이 2개가 남았고 남은 2개의 사탕을 짝수번 학생만 가져가야 되는 거죠. 짝수번 학생만. 그러면 3H2가 될 거다 이거지. 자, 3H2면은 가만히 있어봐요. 4에다가 8이니까 맞죠? 그죠? 예. 3H면 얼마입니까 이게? 4C2니까 6가지인가요? 18가지가 되겠네.
가만히 있어보자. 뭔가가 좀 이상한데? 뭐가 이상한지 보였습니다. 남는 것이 두 개가 아니고 세 개군요. 그죠? 이런 바보. 자, 5개, 3개, 3개 썼으니까 총 11개를 쓴 거잖아. 그럼 남은 사탕이 3개인데, 3개. 그럼 남은 사탕 3개를 이 짝수번 학생이 가져가야 되니까 3H 3이 됩니까? 이러면? 자, 그래서 이때의 경우의 수는 이거 세 가지고 3H3이면 53이랑 똑같으니까 10가지에서 30가지가 나오는군요. 자, 또 뭐 있을까요? 만약에 한 학생이 3개, 홀수번 학생 중에 한 명이 3개를 가지고 오고 나머지가 1개 1개 가져가는 경우라면은 짝수번 학생은 최소 4개, 2개, 2개를 가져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사용된 사탕의 개수는 7개, 3개, 3개니까 13개를 사용했고요. 남은 사탕은 그럼 1개죠. 자, 이런 경우라면 이 3개짜리 가져가는 학생을 결정한 게 3가지고 남는 사탕 1개를 짝수번 학생에게 나누어주니까 3H1이 됩니다. 자, 이건 9가지가 되겠네요. 자, 이거 말고 또 뭐 있습니까? 홀수번 학생이 2개, 2개, 1개 가져가는 경우입니다. 자, 이러면 짝수번 학생 중에서 2번은 3개를, 4번은 3개를, 6번은 최소 2개를 가져가야 되고요. 이 경우 사용된 사탕의 총 개수가 13개니까 역시 남는 것은 1개입니다. 남는 1개를 이 3명에게 나눠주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는 2개, 2개를 선택하는 학생이 결정하는 경우나 1개 뽑아가는 녀석이 결정하는 경우가 똑같으니까 가지수는 3가지고요. 남는 사탕 1개를 3명에게 나눠주면 되니까 이것도 9가지가 되죠. 자, 그래서 이 4개의 사건은 모두 서로 배반이니까 21과 30, 9, 9를 다 더해주면 되겠어요. 얼마가 나오면 69가 나오겠네요. 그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69가 됩니다.